도라지는 향긋한 냄새와 쌉싸름한 맛이 으뜸인데요. 도라지에 사포닌 성분이 많습니다. 이 사포닌 성분은 생으로 드실 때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좋은 도라지를 이용하여 오늘 도라지 오이 무침을 무쳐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철분이 풍부한 도라지는 빈혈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 오늘의 첫 번째 요리인 도라지 오이 무침. 먼저 도라지를 따뜻한 물에 깨끗이 씻어낸 뒤 머리 부분을 잘라내고 칼로 돌려깎기를 해준다. 이때 몸통의 껍질을 깨끗하게 벗겨내준다.
도라지를 사오셔서 껍질을 벗기실 때는요, 따뜻한 물에 먼저 잘 씻어 주셔야지 먼지가 다 떨어지고 모래도 잘 빠집니다. 그 후에 칼로 돌려 깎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감자칼로 깎으셔도 되는데요. 다 깎으신 후에는 물에 씻지 않는 게 더 맛있는 도라지가 됩니다.
손질한 도라지는 길게 세로로 2등분을 한 뒤 칼등이나 손잡이를 이용해 납작해질 때까지 두드려준다. 한결 부드러워진 도라지는 손으로 아주 가느다랗게 찢어주는데 이렇게 하면 양념이 잘 배어들고 식감 또한 좋아진다.
오늘 도라지 오이 무침에 들어간 도라지는요, 반을 갈라서 칼등으로 자근자근 두드려서 보푸라기처럼 좀 잘게 찢어주세요. 그렇게 하면 간도 훨씬 더 잘 배고요. 더 식감도 좋은 도라지가 됩니다.
이어서 도라지 무침에 함께할 오이를 준비한다. 오이는 반으로 갈라 어슷썰기한 뒤 찬물에 오이를 넣고 소금을 뿌려 절여주는데 10분 정도 절인 후 물기를 없애주면 오이의 식감이 훨씬 꼬들꼬들해진다. 도라지 오이 무침에 함께할 소스도 준비하자. 참깨를 이용해 만드는데 먼저 소스의 주재료인 참깨를 곱게 갈아주고 여기에 매실청과 마요네즈, 소금을 더해 잘 저어주면 된다.
오늘 도라지 오이 깨무침에 들어가는 깨소스는 저는 오늘 참깨를 갈아서 했거든요. 참깨 대신 들깨를 사용하셔도 맛있고요. 이 소스로 여러 가지 더덕을 무치시거나 아니면 닭 가슴살을 찢어서 같이 무치셔도 맛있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도라지와 오이에 참깨 소스를 더해 잘 버무린 후 담아내면 도라지 오이 무침 완성! 도라지와 오이에 참깨 소스가 더해진 산뜻한 만남, 도라지 오이 무침. 고소한 참깨향이 어우러져 맛과 향, 영양까지 삼박자를 두루 갖춘 특별한 요리가 탄생했다.